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오늘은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정말 많은 부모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실화를 공유하려 합니다. 그건 바로 아이 귀 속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때 일어난 실제 경험이에요. 어느 평범한 오후였어요. 제 조카가 거실에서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귀를 만지작거리며 울기 시작했습니다. 처음엔 단순히 귀가 가려운 줄 알았죠. 하지만 아이는 계속 울면서 귀 안에서 뭔가 움직여요 라고 말했어요. 순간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. 가까이 다가가서 귀를 살펴보니 아주 작은 종이 조각 같은 게 보였습니다. 알고 보니 아이가 장난감 포장지에 종이 조각을 귀에 넣다가 실수로 깊숙이 밀어 넣은 거예요. 당황했지만 그때 가장 먼저 떠오른 생각은 절대 손이나 면봉으로 파지 말자 였습니다. 많은 부모들이 무심코 면봉으로 빼려다 더 깊숙이 밀어 넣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바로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. 응급실에 도착하자 의사 선생님이 작은 현미경 같은 기구로 귀 속을 살폈어요. 확실히 안쪽에 종이 조각이 끼어 있었고 이미 귀가 약간 붓기 시작했습니다. 의사는 조심스럽게 귀이개와 흡입기를 이용해 그 종이를 천천히 빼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아이는 조금 울었지만 다행히 고막에는 손상이 없었어요. 이물질이 빠지고 나자 아이는 금세 안정을 되찾았고 귀가 시원해요 라고 말하며 웃었어요. 그 순간 정말 큰 안도감이 들었습니다. 의사는 이후 며칠 동안 귀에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항생제 연고를 처방해 주셨고 집에서는 귀를 건드리지 말고 청결을 유지하라고 하셨어요. 이번 경험을 통해 배운 건 아주 간단했지만 중요했습니다. 아이들은 호기심이 많기 때문에 아주 작은 물건이라도 귀나 코에 넣어보려 합니다. 그래서 항상 옆에서 주의를 기울이고 작은 장난감이나 쓰레기 조각은 아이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어야 해요. 또 혹시 귀에 뭔가 들어간 걸 발견했다면 절대 직접 빼려고 하지 말고 가능한 한 빨리 병원으로 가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. 특히 벌레나 날개 달린 작은 이물질이 들어갔다면 움직임이 귀 안쪽 피부를 자극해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구와 조명이 꼭 필요합니다. 의사 선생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부모가 당황하면 아이는 더 불안해집니다. 침착하게 행동하고 아이를 안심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 말이 참 마음에 남았어요. 이 영상은 단순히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부모님께 주의와 평정심의 중요성을 전하고 싶습니다. 작은 부주의로 큰 사고가 될 수도 있지만 차분하게 대응하면 금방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이 경험을 통해 저도 부모로서 한층 더 성장했습니다. 그리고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귀한 정보가 되었으면 합니다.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서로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런 실제 이야기와 유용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올린 엄지, 구독 좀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하루가 평화롭고 건강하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감사합니다. 풀 빛나는 하트.